가정용 상업용 펌프 솔루션 사니탑업프러시 분쇄 시스템 역류방지 밸브 자동 제어 냄새제로 소개합니다.
제조국 프랑스 제조사 에스에프오.
초간편 화장실설치 바닥에 놓기만 하면 끝. 사니탑업프러시 분쇄 시스템.
분쇄 시스템이 오물과 휴지 등을 분쇄 배수합니다. 제품 보증기간 최장 이 년 보증, 무소음 사십육 데시벨 도서관 수준의 조용한 데시벨, Made in France 전 제품 프랑스 제조, 여러 대 설치한 모습의 사진입니다. 물이 펌프 안으로 흘러갑니다. 내부에는 수압에 의해 작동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물이 membrane 높이까지 차오르면 마이크로 스위치를 누릅니다. 마이크로가 스위치가 ON이 되면 펌프가 작동합니다. 펌프가 작동되면 칼날 회전하며 작은 입자 크기가 오물을 분쇄합니다. 작은 입자 크기의 오물은 칼날을 거쳐 바닥으로 펌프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분쇄된 오물은 임펠러에 의해 토출구를 통해 외부로 배출됩니다. 흡입된 오물들은 토출구를 통해 펌프 외부로 배출됩니다. 좌 엘보에는 역류 방지 밸브가 있어 펌프가 작동하지 않는 동안에도 물이 내부로 다시 유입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어디서 판매하지?
태영펌프산업 TEL 공이 삼팔이 칠공육이 에프워즈 공이 삼팔이 칠공육삼 H P 공일공 오이칠이 삼칠육칠. 네이버에 태영펌프산업 검색하세요. 네이버 쇼핑 스마트 스토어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빗금 빗금 네이버 닷컴 이 빗금 에프 일 이오 팔 육 제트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주세요.